짠! 여러분, 오늘은 요거 셀루라인 다이어트핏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하루 한 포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체지방 감소 확인, 체중 감소 확인, 제지방량 증가 확인, 기능성 원료의 콜레우스포스콜리 추출물의 인체 시험 결과로 이 콜레우스포스콜리 추출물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음, 홍경천 추출물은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콜레우스포스콜리 추출물과 홍경천 추출물, 멀티비타민, 미네랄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연예인 광고 비용을 사용하지 않아서 같은 동일한 성분 대비해서 가격이 엄청 저렴하게 나온 제품이에요. 대형 브랜드에 비해서 품질은 전혀 떨어지지 않는데 그 광고비의 원가를 절약해서 소비자들에게 저렴한 가격에 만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브랜드거든요. 다이어트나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을 한 포로 섭취할 수 있다는 점도 매우 좋은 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취침 전에 섭취를 하는 거거든요. 셀루라인 프리미엄이라고 네이버 리뷰 약 3,000개가 돌파한 제품이 있는데 그거의 자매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개봉을 해보면 이렇게 포 형태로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 포만, 하루에 한 포만 챙기면 되는 거라서 너무 간편하지요. 섭취는 잠자기 전에 섭취를 해주시면 좋아요. 이 제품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렇게 세 가지의 타입으로 들어있습니다. 3정이에요. 굶지 않고 건강한 다이어트가 필요하신 분들이나 야식이나 회식 자리가 많으신 분들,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이 필요하신 분들, 체중은 줄었는데 전혀 라인에 변화가 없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운동과 적절한 식이 조절을 병행을 하시면서 이런 건강기능식품을 함께 챙겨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도 저처럼 귀찮은 사람도 잘 챙기는 제품이니까 편하게 한 포로 챙겨보세요. 안녕!